아, 근데 농사는 봐주셈. 리타 hi. 야, 너 샤먼이라며.
내가
야, 토템 보여줘. 오, 뭐야?
오, 우와, 우와. 어, 다주 언니다, 다주 언니.
야, 리타야, 너
요.
45초 되나?
사냥 우리 같이 할래?
나 상향됐어.
왜? 왜 너만? 아, 나도 됐어? 야, 우리 그래도 우리 서포끼리 뭉쳐야 돼, 리타야.
그래, 우리 그루밍 해줘야 되거든.
그래! 이 딜러 새끼들이 이 서폿을 찾을 때까지 우리 합심해야 돼.
맞아, 걔네는 지금 우리가 필요가 없나 봐.
찡, 찡,
어?
언니, 써주쿠.
찡.
우리 서포끼리 뭉쳐야 된다. 우리 전서연 만들어, 진짜로.
딜러보다 더 많은 것 같은데?
예?
힐러가?
야, 여기에 이뽀도 포함을 시켜야 돼. 이뽀도 샤먼이야.
아, 맞아. 이뽀 샤먼이야.
아니, 왜 바드는 안 해?
힐러가 뭘 더 많아?
바드는 왜 안 해?
이 선발대가 바드 너무 구리다니까 아무도 안 하잖아.
바드 구리다는 소식 듣고.
아니, 제가 바드 홍보를 얼마나 많이 했는데요. 바드 도로롱 도로롱.
아니야, 아니야.
솔직히 말해서 힐 주고 싶거든? 근데 UR은 먹거나 그러면은 힐러가 필요가 없어.
유아르는 피부가 좋아지는데 왜 체력이 재생되지? 그만큼 기분이 좋아서 그런가?
<laughs> 피부 재생에 효과 좋은 UR은이니까 그렇지.
그래. 역시 유아르. 너 체력 폈어, 임마.
아.
그럼 히든님한테 좀 부탁을 해야겠다.
그치. 명호님 착하시던데.
히든님한테. 명훈이 착하고 내가 또 그 좀 히든들이랑 친해.
<laughs>
릴카님이 또 서포 되게 좋아하거든.
이제 가운데 명은님 놓고 꽃밭에서 사냥하시라고 해야겠다.
그래. 나는 꽃으로 볼진 모르겠는데.
꽃밭. 잠깐 다주야 발음 조심해주길 바래.
뭐라고?
어?
다주야? 다시 말해봐.
다나카상이었어가지고.
꽃밭.
명제였으면 피임 남았어요.
<laughs> 아니, 나 템템이 주려고 나무 이 정도 구했는데 뭐 아까 채팅창 보니까 템템이 집이 겁나 그거라던데?
농징징이 생기는.
설마 여기야? 템템아! 아니 씨발 이걸 만들면서 나한테 집 지을 나무 가져오라 한 거야? 아니 야 에바잖아! 이건 나보고 죽으라는 거잖아요! 그냥 10만원 갚을게. 나 이제 농사 땅 다 올려가지고 금방 갚을 수 있어 씨발. 아니 이건 좀. 아니 아무리 그래도.
하하.
템템아!
아, 미안해. 오래 기다렸지.
아니야. 너 혹시 너의 땅 집 위치를 봤어?
남무이가 말하긴 했는데 어딘지 몰라.
나는 그 많이 캤다고 생각하는데 혹시 너 댐댐버린 위치 봤어?
댐댐버린? <laughs>
너가 마을보다 커.
아이씨, 미친, 얘 뭐 하는 거야 도대체. 이상하다. 난 분명히 작게 만들어 달라고 했잖아.
템템아 놀라지 마.
아예?
<laughs> 저게 네 땅이야.
이거라고?
<laughs> 심지어 여기 댐도 지금 만들어져 있거든. 댐댐버린.
종일 나무만 해야 돼 이거.
템템아 혹시 나는 이제 그 나무만 끝으로 그만하면 안 될까?
가능이지. 아이씨, 이게 뭐.
고마워. 템템아 혹시 그 빚 얼마나 혹시 탕감 가능하니?
그 마크 고인물로서 얼마치 노동이라고 생각해. 내가 이게 마크 약간 시세를 잘 몰라가지고 이게 모르겠네 이게.
선제시.
나 너의 양심에 맡길.
아, 양심상 10,000원?
친구니까 2만 원에 해줄게.
고마워, 템템아. 고마워.
앞으로 8만 원만 갚어.
알겠어. 나 이제 농장 땅 다 해가지고 나 이제 갚을 수 있어.
천천히 갚어.
알겠어. 고마워.
오케이 오케이.
아.
네!
예, 폭죽 필요합니다.
아, <laughs> 바로 달려오시네. 기타자마자 바로 달려오시네.
오?
우리 진짜 양띵 크루에서 히든 한 명 나와야 돼요. 삼식이에게 투자하는 거야, 나 지금.
아니 누나, 아 진짜 고마워. 내가 무조건 찾을게.
히든 가면 바드 버리지 마.
바드 버리지마는 일단 대답은 안 하고요. 대답은 안 했죠 일단 저는.
삼시가 바드 버리지 마라는 말에 대답 좀 해줄래?
아니 일단 봐서.
저 나쁜 놈. 안 되겠다. 흑화할게요. 히든 무조건 찾아야겠다. 안 되겠다. 이거 봐! 내가 폭죽까지 두 세트나 줬는데! 그럼 간 사람이 있다라는 거지? 와, 이거 건축 뭐야. 아, 이거 너무 크잖아. 야, 설마 근둔? 아, 맞나봐.
어이 주씨.
예!
아이 개업 전이요. 빨리 내려가.
어! 나 또 찾았어? 어?
개트로?
아휴, 사람 많은 거 보니까 아니다.
이거 지금 타셔도 아무데도 못 갑니다.
어? 어? 되긴 하네. 맞다. 맞다.
어, 맞네.
맞네, 맞네.
맞네.
네, 됐습니다.
가보자. 어? 마이너스 플러스? 마이너스 플러스? 아, 이거 그냥 그거네. 바로바로 이동할 수 있게 해주는 그건 거 같은데? 근데 이거는 그냥 진짜 텔포하려고 만든 거인 듯? 이제 날아다니죠? 아, 근데 또 애매한 데 돼가지고. 뭐야? 구름으로 찾았다고? 진짜로?
끝. 퍼즐이 뭔데? <laughs>
구름을 타면 확률적으로 스택이 쌓이고 그리고 또 이제 팔라딘 앞으로 가지는 거야? 와, 대박이다. 나 히든 찾을 거야? 어, 서포 히든 씨. 간지 오지네. 사람들이 더 안 찾겠다. 저 바드라 부르지 말아주세요. 저 농부입니다. 기분 나쁘네요. 그 일반 직업으로 부르지 말아주세요. 어, 진우야.
아, 다주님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아, 혹시 돈 얼마 있으세요?
저 9만원, 10만원이요.
그러면은 혹시 10만 원 정도를 제가 받고 팔라딘에 도전할 수 있는 권리를 드려도 될까요?
포기를 하신 건가요? 아니면은 뭐.
아니요, 아니요, 아직이요, 아직이요. 저 이거 할 수도 있는데요?
아, 그렇죠, 그렇죠.
아, 네, 그러면 일단 한번 제가 여쭤볼게요.
아, 네네, 알겠습니다. 우선은 좋은 제안 감사합니다.
알겠습니다. 네네.
이거 하늘섬 한번 가볼까? 나도 그 팔라딘 한번 가보고 싶다, 서포. 야, 우선 미리 가서 만나기라도 해둘까? 야, 근데 이게 스택이 쌓이긴 해? 어, 비충전됐다. 와, 야, 어렵네.
거짓말하지 마. 내 운이 이렇게 쓰레기일 리가 없어. 아, 이거 여기 자리 버그 아니야? 나는 3stack이라도 지금 보고 싶다고요. 이 좀 가자. 어! 3!
돌 때 디버프 25% 연속 4개.
안 되겠다. 나는 이거는 내가 히든 직업을 먹는 게 아니라 난 팔라딘 신전에 도착하는 게 내 목표가 됐어. 나 지금 너무 화가 나.
좀 이기적이시네요.
1! 2! 그렇지!
도착하면 깨워주세요.
2! 3! 1! 2! 3!
이거 10만원 내고 했어가 억울해 죽을 듯 키키키.
아니면은 오케이, 그렇게 하자.
네.
안녕하세요.
<laughs> 왔네.
하위 하위
다주님 hi hi.
아, 여기 다 이제 경쟁자네요?
막아놨어.
아, 근데 더 안 왔으면 좋겠다.
우리 세 명이서 했으면 좋겠다.
그만하자. 추가 공짜.
팔라딘 서폿이래요.
언급 자체를 하면 안 돼.
아이, 가만히 지금 가만히 해가지고 지금.
아, 그래?
어, 봐봐, 신경 쓰잖아 지금 갑자기 사람들이.
아,
아 진짜 템쌤.
아우 템쌤.
아유 이어폰이 나왔네.
어.
경쟁자들이 많네.
아 뭐야. 아, 올프님이 있는데.
너도 나가야.
마왕님, 그 마왕님이신데 성기사로 가는 게 맞아요?
아니 나는
마왕 성기사.
너무 안 어울린다.
기사라고.
에이.
에이, 아니, 너무 끼워 맞췄다.
아, 그렇다.
너무 끼워 맞췄다.
진우님.
네네.
많이 모였어요, 진우님의 한마디에.
아, 제가 이게 팔라딘이라 그릇이 안 되기 때문에 원래 판매하려고 했었는데 판매가 불가능한 종목이라고 하더라고요, 이게.
아저씨!
여러분들 그러면 원활한 진행을 위해 그 팔라딘 성에 도착하시고 저희가 빨간 줄을 깔아놓을 테니까 거길 통과하시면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아, 뭐야.
자, 준비.
뭐야 이거?
시작!
제발! 다 주라! 야, 이거 뭐라고 떨리냐? <laughs> 3이라도 가줘! 제발! 플리즈! 템템이다.
벌써 하잖아. 아무도 없잖아. 아직 채팅 안 쳤어. 제발! 사이라고 제발!
다들 쉽게 했다는데 나는 안 돼. 제발 3! 3!
가자!
야, 이거 재밌다. 1도 안 떠, 슈발. 3! 1! 2! 1! 2! 아! 뭘? 와, 마왕님 하셨어?
하지 말고.
와.
제발! 3stack이라도 하게 해줘! 3! 3! 3! 3! 3! 3! 3! 3! 아! 이랬다! 팔라딘!
축하드립니다, 용사님!
아, 축하드립니다, 마왕님.
가보기라도 하자. 예! 나 진짜 억울해서 안 되겠어. 가봐야겠어. 진짜 억울해가지고 내 운이 이렇게. 아, 어떻게 3도 안 떠! 아, 진짜 열받네. 적당히 해라. 야, 적당히 해. 적당히 하라고. 1, 1, 2, 1. <laughs> 진짜. 오케이, 이렇게 나오시겠다. 이 세카이가 나를 바드로 가둘라고.
이제부터 마왕성.
누구야? 누가 날 막아? 아니, 이렇게까지 안 돼, 원래? 아니, 왜 1도 안 떠, 이제! 어, 3! 아, 드디어. 난 버림받지 않았어. 인정, 인정! 야, 다른 의미로 뿌듯하다. 야, 근데 여기 진짜 예쁘다. 와, 와, 구름섬이네.
겁나 지각하셨는데 디오니소스인가요? 하프로 좌우지정지지 그만하시죠.
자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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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로로로릉. 아, 뭐야? 어머! 발키리, 와, 발키리님을 뵙습니다.
와! 와!
와, 너무 간지난다.
너무 멋있습니다.
찐 발길이에요.
오!
진짜로.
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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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까리들.
진짜.
팔라딘님 옆에 5m 이상 붙지 마.
<laughs>
저 좀만 더 주세요.
떨어져, 떨어져.
다주는 받은가 받은?
아, 뚜루룽.
오, 이게 있어야 돼. 나 탱커거든요.
가끔 흥이 필요할 때 말해주세요. 옆에서 연주해드릴게요.
해주세요.
아, 당연하죠. 바로 깔아드릴 수 있습니다.
탱커로.
요!
와!
와!
바로 이거 돌진 가는 거지 그 다음에.
뭐.
언젠가 히든이 나온다면 또 도전해야지. 야, 이제 포기하고 농사나 하자. 나머지 찾는 건 너무 힘들다.